약간 자리 이동이 있네요. 약간 옆으로 이동했어요. 아직은 애벌레 상태 같은데. 친구들 안녕하세요. 방과후특별활동의 방특쌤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어른벌레가 된 성충이 된 사슴벌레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른벌레로 우화를 한 지 한 3주 정도 됐거든요. 꺼내서 새로운 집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지금 이 안에 어른벌레가 있는데 꺼내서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열어보겠습니다. 이쪽에 번데기 방이 있어서 조심조심 꺼내보겠습니다. 이 사슴벌레는 작년에 키우던 암수 사슴벌레가 낳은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고 어른벌레가 된 친구입니다. 오, 이렇게 구멍들이 좀 있네요. 이 통은 제가 좋아하는 투명한 유충병입니다. 1200ml짜리. 번데기 방까지 파니까 확실히 더 흙이 단단합니다. 오, 이렇게 엄청 단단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, 뚫었다. 와! 오, 보여요. 까꿍 보이시나요? 반짝반짝 보이시죠? 한번 봐볼까요? 오! 보이시죠? 오! 일단은 건강해 보이는데 다행히. 오! 오, 뭐야? 수컷 사슴벌레네? 와우! 수컷 사슴벌레입니다. 오! 와우! 수컷 사슴벌레! 안녕.
오, 크기도 상당히 큰데 안 나오고 버티는 중. 와, 너무 예쁘다. 왔다. 짜자잔. 오, 다이아몬드님하고 성실이보다도 큽니다. 와우. 길이는 약 6.8cm. 처음 먹어보는 젤리입니다. 과연 어떤 반응일까요? 너무 궁금합니다. 짠. 어때? 맛있는 냄새가 나지? 그게 바로 곤충 젤리라는 것이다. 먹고 싶을 텐데 한 입 드셔보시죠. 수컷 사슴벌레님, 와, 다시 봐도 너무 예쁘고 건강합니다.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정 기간 지나야지 먹이를 먹기 시작하는데요. 지금 이 수컷 사슴벌레는 아직 먹이를 먹을 시기가 안 된 거죠. 유충병 안에서 어른벌레가 되었을 때 바로 꺼내주지 않고 기다리다가 사슴벌레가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번데기 방을 깨고 스스로 위로 올라왔을 때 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. 저는 어른벌레가 된 지 한 3주 정도 되어서 조금 일찍 꺼내주었고요. 건강하게 잘 살렴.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. 네, 오늘은 어른벌레가 된 수컷 사슴벌레를 꺼내서 새로운 집으로 옮겨 주었습니다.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사슴벌레와 함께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